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요한계시록 원어 2강 계시록 말씀 1장 3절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1장 3절 말씀을 원어적으로 접근해서 공부하면 굉장히 영적으로 많은 유익이 오실 것입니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자, 1장 3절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자, 우리말로 그냥 들으면 그냥 그런 말씀이겠지 싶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쉽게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일 이렇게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주님의 십자가를 짊어지는 기쁜 마음으로 헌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3절 말씀에 예언, 말씀이긴 말씀인데 예언의 말씀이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자, 이 예언은요, 프로페테이아라고 발음합니다. 자, 뜻을 알아야 되겠죠? 자, 성경적인 관점에서의 예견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지요? 성경적인 관점에서의 예견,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은사가 종결된 시대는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성경이 완성됐기 때문에 성경이 완성되어지는 관점에서는 그 은사가 종결됐죠. 하지만 계시 자체가 종결된 게 아닙니다. 은사 자체가 종결된 게 아니에요. 무슨 말씀이죠? 성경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드러내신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거, 지금 내가 깨닫고 있는 것이 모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착각하며 살 때가 참 많아요. 내가 지금 깨닫고 있는 것이 모든 것인 양 우리가 살아요. 하지만 이거는 나의 착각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 오실 때까지 다 깨달을 수 없어요. 그러니 늘 겸손하게 배우려고 하는 중심을 주님께서 기쁘게 생각하시고 은혜를 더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요, 말도 많고 탈이 많은 그 단체, 여러 단체가 많이 있거든요.
직접 제가 가서 파악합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침노하는 사람의 자세는 누가 그렇게 말을 했더래. 저는 이걸 믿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기도하면서 알아보고 파악하는 거. 전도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여러 이단 단체의 사람들도 많이 만나게 돼요. 그러니 지피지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백전백승 할 수 있습니다. 자, 성경적인 관점에서의 예견의 말씀이 바로 예언이다. 이런 내용을 기억하시고, 이 프로페테이아는요, 프로라고 하는 단어와 회미라고 하는 단어의 합성어이면서도 이 단어들을 통해서 유래됐어요. 자, 프로라고 하는 표현은요, 앞에, 뭐, 정면에, 우리 영어로 보면은 pre 이런 개념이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전에 앞서 이런 개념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앞서서 하나님께서 이런 음성을 주시겠다 이런 내용이죠. 그 다음에 회미라고 하는 것은요, 보여주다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우리가 어제 계시에 대해서 배웠지만 이 계시도 드러내다, 빛을 비추다, 내게 오다 이런 개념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비슷한 뜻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알게 하다. 자, 말하다, 이야기하다, 증언하다. 결국에 미리미리 앞서서 주님께서 부어주신 그 생각을 보여주었다. 이런 개념이 바로 예언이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지금 예언의 말씀을, 자, 성경에서 예언의 말씀을 그런데 읽는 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읽다라고 하는 것은요, 아나기노스코라고 표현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아나기노스코. 네, 외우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잘만 들으시면 돼요. 자, 이 읽다라고 하는 표현은요, 다시 알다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우리가 계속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네 번 읽다 보면 맨 처음에 읽었던 내용과 다른 내용이 발견되죠. 영적으로 풍성해지잖아요. 그죠? 그게 아나기노스코의 의미란 말이죠. 다시 알다. 즉, 이 읽다가 바로 아나기노스코. 그래서 읽는 자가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무엇을 읽어요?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가 복되다 이겁니다. 그러니 예언의 말씀을 읽으시라고요. 할렐루야. 예언의 말씀을 읽으셔야 온전한 응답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들으셨으면 나중에 또 들으시면 되고, 그러다 보면 주님께서 더 은혜를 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아나기노스코의 아나라고 하는 개념은요, 본래 의미로 따로따로 이런 개념이 담겨 있어요. 자, 무슨 말이죠? 각각. 자, 읽을 때 제대로 각각 따로따로 읽어가야 된다. 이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반복의 개념도 들어있어요. 또 강렬한 그 의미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되냐? 그냥 설렁설렁 우리가 주기도문 또는 사도신경 그냥 주문 외우듯이 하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자, 읽긴 읽는데 그냥 형식적으로 읽는 것이 아니고 의미를 생각하면서 되새김질을 하면서 읽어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말씀을 읽을 때에도 그렇게 하시고 이 원리대로 여러 가지 말씀의 내용을 그렇게 읽으면 돼요. 각각 따로따로 그러면서 반복하지만 강렬하게 이해하시겠죠? 그런 중심을 담고 읽어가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가 복되다 이런 말씀을 지금 하셨어요. 그리고 아나기노스코의 기노스코라고 하는 단어의 뜻을 우리가 한번 알아볼까요? 자, 기노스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도 여러분이 정보를 받으시잖아요. 뭐 실시간으로 들으시는 분도 계시고 나중에 듣는 분도 계시고 또 듣는 분도 계시고 공유하는 분도 계시고 다른 분들한테 또 복사해서 보내는 분도 계시고, 자, 결국에 여러분이 정보를 받고 있잖아요. 정보를 받아서 인식하고 있죠. 듣고 계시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강렬하게 반복하면서 의미를 생각하면서 어떻게 하라고요? 인식해라 이겁니다. 그게 바로 읽는 자의 태도다 이거죠. 제대로 읽으면 제대로 된 열매를 얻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공부할 때에도 제대로 집중하면 제대로 된 결과, 물론 각자에게 주신 재능은 있죠. IQ도 제한돼 있고 같이 집중해서 했지만 IQ가 높은 사람이 좋은 열매를 얻을 수 있겠죠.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 그 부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분복 따라 결국 돼요. 하지만 우리가 그런 부분에서 성실하게 노력을 해야 된다 이거죠. 자, 정보를 받아서 인식한다. 결국 알아간다라고 하는 개념, 배운다라고 하는 개념, 또 발견해 간다는 개념이 있어요. 그리고 생각하면서 이해한다라고 하는 개념. 그게 읽는 단어의 뜻이 담겨져 있어요. 우리말로는 그냥 읽다라고 표현하지만 아나라고 하는 거 강렬하게 반복하면서 각각 따로따로 제대로 그러면서 이해해라. 그러면서 생각하면서 깨달아라. 이게 바로 읽다라고 하는 표현 안에 담겨 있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성경 말씀에 또 듣는 자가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언의 말씀을 듣는 자가 복된데 여러분 정말 복 받으신 거예요. 어떤 복인지 이따가 말씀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 이때 듣다라고 하는 것은요, 아쿠오라고 표현합니다. 이 아쿠오라고 하는 것은요, 깨달아 가면서 듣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집중하면서 듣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듣긴 듣는데 생각 없이 듣는 거 말고, 듣긴 듣는데 집중 못하면서 듣는 거 말고 정말 청중하는 거. 이게 바로 아쿠오라고 하는 개념 속에 담겨져 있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또 들려오는 대로, 들려오는 대로. 우선 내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늘 있는 것이지만, 기준도 기준이지만 중요한 건 청중하는 것, 집중해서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듣는 자가 복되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을 그렇게 읽는 자, 또 듣는 자가 복되다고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기록한 것을 그 가운데, 성경의 말씀 가운데 기록한 내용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기록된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라포라고 표현해요. 그라포. 이 안에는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쓰다, 새기다 이런 개념도 있어요. 하지만 생각의 표현으로 완료형의 개념 속에서 기록되어진 성경의 말씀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러니 성경의 말씀을 기준 두고서 우리가 그 말씀을 청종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서 기록되어졌다. 결국 성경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말씀을 접해야 된다 이거죠. 성경적인 말씀이 아니면 참고만 하세요. 좋은 여러 가지 내용들 참고만 하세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만 성경을 너희들이 왜 읽냐? 영생을 얻기 위해서 읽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성경은 영생을 얻고 영생의 축복을 더 풍성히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읽고 듣는 것입니다. 기록되어진 성경 중심으로 인도받으라는 사인이 여기에 담겨져 있죠. 그라포라고 하는 표현에. 자, 그런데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이렇게 또 표현되어 있거든요. 아, 다 지켜 행하라는 아니네. 지키는 자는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 자, 그러면 어떻게 지키실 거예요? 결국에 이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우리가 배우고 있지만 1장 3절에 나와 있는 지키다라고 하는 표현은 테레오라고 표현합니다. 이 테레오는요, 결국에 주의하다라는 개념이 있어요. 주의해야 된다고요.
아시겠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이 말씀이 그러한가 하여 듣고 상고하였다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잖아요. 그 개념은 이 말씀이 정말 그런가 확인하고 또 알아가고 또 찾아가는 그런 중심을 가지고 인도받아야 된다 이거죠. 자, 그럼 이 테레오라고 하는 단어는요, 헤데오스라고 해서 헤데오스라고 하는 단어로부터 유래가 됐어요. 자, 이 헤데오스는요, 감미롭게, 여러분 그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데 어떻게 지켜야 되겠어요? 정말 은혜스럽게 지켜가야 되지 않을까요? 기쁜 마음으로, 기쁘게 그런 중심을 담아서 지켜가야 한다 이거죠. 지키는 자가 복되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이 테레오라고 하는 지키다 이 말씀이 또 이 단어가 헤도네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어요. 자, 이 헤도네의 개념은요, 열망하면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열망하면서 사모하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말씀을 사랑하는 것은요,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말씀을 사모하는 거는요, 주님을 사모하는 거예요. 예언의 말씀을 사모하고 예언의 말씀을 갈망하는 거는요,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의 역사를 간절히 사모하고 열망하는 거죠. 자, 오늘을 성실하게 임마누엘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은 기본입니다. 당연히 그래야 되고요. 내일, 그 다음, 그 다음 하나님께서 펼치실 일들을 기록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마지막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준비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열망하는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한다, 이런 개념이 숨어져 있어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복받은 사람이래요. 자, 어떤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사람, 듣는 사람, 지키는 사람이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그런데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된다 이거죠. 우리 마음으로 취해야 된다 이거죠. 그럴 때 비로소 온전한 복, 어떤 복일까요? 마카리오스라고 표현해요. 이 복은요, 최고의 축복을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복 중에 복이 무엇입니까? 나를 창조하시고 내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알아가면서 그 안에서 참된 만족과 행복을 누리는 것이 최고의 복이 아닐까요?
자, 말씀이긴 말씀인데 생명력이 없는 말씀 말고 내 영이 살아나고, 어제 흐레마 강조했잖아요. 내 마음판 속에 꽂혀지는 강력하게 성취되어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요, 이루어집니다. 약속의 말씀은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금까지 다 이루어져 왔어요. 앞으로의 예언의 말씀도 계속 이루어져 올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멸망의 아들, 불법의 아들이 세계 통합 정부의 수장이 되어서 그 사람이 영광을 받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오시는 거죠. 그 사이에 많은 일들이 펼쳐질 거예요. 이 세상은 적그리스도화가 됩니다. 그래서 온갖 이상한 법들, 타락의 법들을 활용해서 지금 세상이 더 타락해져 가고 있죠. 우리 분별을 잘해야 돼요. 영 분별함의 은사 끊임없이 침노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전인적 그리스도화가 우리의 삶의 목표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예수님처럼 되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해요. 그런데 한 번 죽고 첫째 부활하냐, 안 죽고 변화하냐, 그 차이고, 천년 이후에 하냐, 그 차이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고 새 예루살렘 성이 도래하는 천년왕국이 열려지면 그 안에서 누릴 사람이 제한되어 있고, 그렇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옥 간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가 계시록 말씀에 대해서 너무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는 지식선에서 이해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가 열심을 내야 돼요. 자, 수많은 크리스찬들은, 정말 성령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지금 죽으면 그 영이 낙원에 갑니다. 그리고 최후 심판 때 부활의 몸을 입어요. 그래서 천국으로 아예 입성하죠. 자, 그 일이 펼쳐지기 이전에 상급을 제대로 못 누리는 사람보다 1000년 전에 먼저 부활하는 사람이 있고, 당연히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 이거요, 이 내용을요 계속 제가 막 수십 번 합니다. 왜냐하면 처음 듣는 사람이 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또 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 정말 충성된 사람은요, 첫째 부활하거나 그때까지 살아남아 있는 사람은 변화합니다. 그 사람이 천년 왕국에 입성하는 거예요. 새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겁니다. 그리고 천년 왕국이 끝나고 나서 최후 심판의 때가 온다는 거죠. 그때에 음부에 가 있는 불신의 영들, 낙원에 가 있는 신자의 영들, 그 모든 영들이 몸을 입어요. 부활의 몸을 다 입어요. 신자는 영생의 몸으로, 불신자는 영벌의 몸으로. 그래서 백보좌 심판 이후에 신자들은 모두 영원한 천국에 입성, 불신자들은 모두 영원한 지옥에 입성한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새하늘과 새 땅도 사라져요. 새하늘과 새 땅은 결국 이 새로운 현실과 새로운 세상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이후에 영적인 세계만 존재합니다. 물론 새 예루살렘 성은 지금 천국에 있기 때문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죠. 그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오늘 다 얻어갈 수는 없어요. 오늘 다 깨달을 수는 없기 때문에 날은 많습니다. 물론 제가 이 말씀을 다 정리하는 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릴 게 아닙니까? 이런저런 말씀을 제가 많이 준비하다 보니까 매일같이 못하겠지만 차곡차곡 여러분의 내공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카리오스 최고의 축복. 최고의 축복 중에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이고 그 말씀이 믿어지는 것이 최고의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자, 그 다음에 1장 3절 말씀만 정리하는데도 이렇게 메시지가 많이 나와요. 자, 복이 있는데 때가 가까움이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거든요. 자, 이 때는 어떤 때냐면 크로노스가 아니에요. 현실의 시간이 아니에요. 카이로스라고 나와 있습니다. 카이로스, 때가 가까이 왔는데 카이로스라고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의 시간표를 말하는 거예요. 크로노스는 이 세계, 이 현실의 시간표를 말하는 겁니다. 때가 가까웠다. 그때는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표를 의미하는 거예요. 아시겠지요? 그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결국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그 시간표를 의미하는 거죠. 그때까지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신실한 거룩한 주님의 신부가 되고 슬기로운 처녀가 돼서 천국으로부터 내려올, 이 땅으로 내려올 새로운 세상 속에 새로운 땅 위에 세워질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성, 하나님이 성전 되시고 예수님이 성전 되시고 지금의 성전은 다 모형이에요. 하나님 자체가 성전 되신다고 하셨고 예수님 자체가 성전 되신다고 하셨고 아버지 하나님이 빛이 되신다고 말씀하셨고 아들이신 예수님이 등불 되신다고 말씀하신 그 새 예루살렘 성, 그것이 예수님의 새 집이에요. 말하자면 거기에 입성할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정말 복 중에 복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주신 겁니다. 요한계시록은요, 저 영원한 천국을 설명하기 위해서 정리한 게 아니에요. 성경 66권은요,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현재 지금의 땅은 죄 가운데 빠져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이 세상이 온전하지 못합니다. 온전해질 세상은 결국에 예수님이 오셔야만 새롭게 되어질 새하늘과 새 땅, 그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해, 천년 왕국에 대해, 예수님의 집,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해 말씀하시기 위해서 대표적으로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사야에도 잘 나와 있고 여러 복음서에도 잘 나와 있고 안 나와 있는 데가 거의 없어요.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전문 서적이 바로 요한계시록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카이로스가 하나님의 때가 가까이 왔다라고 표현, 이거는 엥귀오스라고 표현합니다. 가까움이다, 엥귀오스. 자, 이 엥귀오스라고 하는 것은요, 말 그대로 가까이 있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런데 이 엥귀오스가 어디서 이 어원이 왔냐면 앙칼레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뭘까요? 이 앙칼레. 자, 구부러진 팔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팔이 멀리 있습니까? 가까이 있습니까? 펼친 팔 말고 구부러진 팔을 말하는 겁니다. 구부러졌다는 개념 속에서의 그 팔, 굉장히 가까이 왔죠? 자, 내 얼굴에 내 눈에 가까이 왔잖아요. 자, 그 개념처럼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표가 가까이 왔기 때문에 우리가 준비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 온라인 시대 아닙니까? 이 시간에 그냥 우리가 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면서 인도받으면 영적인 나의 내공이 될 거 아니에요. 그 응답을 무한대로 쟁취하셔서 정말 최고의 복을 누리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한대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최고의 복 중의 복, 마카리오스의 응답을 쟁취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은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그런 현실 속에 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오시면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고 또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오고 또 천년 왕국이 오픈되어져 예수님의 온유한 새 집에 입성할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에게 열어주시기 위해서 읽는 자로 또 듣는 자로 지키는 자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오니 성령께서 감화감동시켜 주시고 무한대한 영광을 받아주시며 우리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온전한 구원의 축복, 특별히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준비하신 예수님의 새 집에 영생의 몸으로 입성할 수 있도록 아버지 무한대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